이거 벽돌은 왜 심는 거예요?
기초 시공에 필요해갖고 요거를 사둔 겁니다.
두 개요. 됐어요? 이거 한
네네.
시멘트랑은 왜 사신 거죠?
아, 이거는 기초 시공할 때 바닥에 이제 타설하려고 준비해 놓는 겁니다, 미리.
이번 현장은 어떤 용도로 이제 울타리를 설치하시는 거죠?
아, 여기가 이제 원래 건물이 있었는데 건물을 철거하고 여기를 매매하신다고 관리하려고 일단 펜스를 치는 겁니다, 먼저.
는 어느 정도 파야 되는 거죠?
보통 규격 정도로 한 30cm 정도 판다고 보시면 되시는데, 이제 필요에 따라서 망이 바닥에 최대한 낮추면 낮출수록 조금 더 묻히는 게 맞습니다.
사이즈가 큰 거는 더 깊게 파야 되기도 하고요.
아, 맞습니다.
나무를 대고 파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저 나무가 판 길이랑 비슷해서 어느 정도 위치만 파악해서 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치하는 펜스 디자인은 뭔가요?
아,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메쉬 펜스고요. 높이는 1.2m입니다.
아, 시공 방식은 기초 시공인 거죠?
예예.
이게 똑바로 지어지려면 기둥을 심을 때나 아니면 그 망을 설치할 때 수평을 정확하게 보고 고정을 단단하게 시켜놔야겠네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 작업을 지금 이렇게 수평계를 보시면서 하신 거죠?
예예. 아, 바닥이네. 뭐 쓸 수가 없네. 애매하네. 일단 그 정도 하죠. 네.
이렇게 너비에 맞게도 재단을 가능하네요, 이 망이.
아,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표님, 아예 이 끝에 맞추지 않고 좀 거리를 둔 이유가 있을까요?
예. 네네. 아, 이게 옛날 담장이기 때문에 건축주님께 설명드리고 너무 가까이 붙이면 이 담이 넘어갈 위험이 있어서 그래서 일부러 살짝 띄우는 겁니다.
아, 그래서 거리를 좀 띄어서 시공하신 거군요.
예, 예.
이제 이렇게 볼트랑 너트 끼운 다음에 마무리 때 이렇게 한번 쏘아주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북 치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요즘 몰탈 많이 쓰시던데 그 시멘트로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몰탈이 비율적으로는 정말 최적화로 만들긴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시멘트랑 땅이랑 기둥이랑 따로 놓을 수 있어서 저희는 시멘트랑 모래랑 직접 배합해서 최대한 더 튼튼하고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시멘트랑 모래랑 섞어서 합니다.
아, 좀 번거롭더라도 몰탈이 하기가 더 편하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좀 번거롭더라도 그래도 시멘트를 좀 고수하시는 이유가 더 완벽하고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몰탈도 물론 단단하겠지만요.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저렇게 시멘트를 부으면 한 며칠 후면 단단하게 굳나요?
네네. 평균 오늘 같은 날씨는 한 3일에서 4일 정도 지나면 양생이 다 되는데, 좀 흐리거나 좀 습지 이런 데는 한 5일에서 6일 정도 보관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러면 그 정도 기간 동안에는 만지거나 흔들지 말고 딱 굳었을 때부터 이제 정상 사용이 가능한 거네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대표님, 지금은 이제 문을 짓고 계신 거죠?
네. 예.
보통 큰 대문 많이 하시는데 여기는 작은 문을 하시네요?
여기는 차량이 들어갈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사람만 왔다 갔다 했으니까 편리하게 이쪽 문으로 의뢰를 드렸습니다.
아, 차량 출입이 필요 없으니까요.
예, 예.
이제 마무리로 수평 쳐진 거 없나 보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설치가 끝난 건가요?
예, 이제 다 마무리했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날씨도 더운데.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냥 요 원자재.